세 개면 충분하지. 아, 겉박이 두 개밖에 없네. 아, 이건 주문 오케이.
대정아, 오늘도 혼자서 알바하느라 바쁘지?
아이, 사장님 괜찮아요. 까탈스러운 손님만 없으면 혼자서도 충분해요.
어휴, 그래도 너 혼자 하면 외롭잖아. 그래서 내가 한 분 더 모셨어.
이렇게 제 생각해주는 건 우리 사장님밖에 없다니까요. 그런데 제가 솔직히 누가 와도 상관이 없기는 한데 그 이태백 삼촌만 아니었으면 좋겠어요.
응? 어? 아유, 어떡하지?
손에 힘이 세면 뭐가 좋은데요? 뭐가 좋은데요?
뭐가 좋냐면요.
네.
저 사람이 알려준대요.
뭐가 좋은데요?
아, 저 사람이 저요?
네.
<clears throat> 뭐가 좋냐면요.
네.
팔씨름도 잘하고요.
팔씨름!
네, 팔씨름.
팔씨름도 잘하고요.
다른 거 얘기해, 다른 거, 다른 거.
팔씨름!
다른 거? 그러니까 팔씨름 잘하면 이게 이기잖아요. 그러면 기분도 이래저래 다 좋고 너무 좋죠.
네.
예, 그럼요. 예.
네, 지금 저 팔씨름 잘한다고 놀리시는 거예요?
아, 놀리다뇨. 이게 팔씨름 잘하면 좋은 거 아닌가요?
<laughs> 그럼요, 좋은 거죠. 그러니까 대정 알바생이랑 이 손님이랑 같이 팔씨름 대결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?
아, 제가 왜요?
<laughs> 하게 서로 물어뜯기 없습니다.
네.
네.
서로 약 올리기 없습니다.
예.
네.
서로 얼굴 빨개지기 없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얼굴 빨개진 것 같은데요?
아, 아까 방금 힘써서.
경고! 얼굴 빨개지면 경고!
별걸 다 그냥, 아이, 진짜.
귀 빨개졌어, 경고 2개. 자, 그럼 좀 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! 많이 빨개졌어요. 진짜, 장난 아니야. 시작!
어떡해요. 잠깐만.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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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었다가, 잠깐 끊었다가.
아니, 시작됐어.
아직 힘 안 줬어.
야, 남대정 이겨야 돼요. 남대정! 판다다에 명예를 걸고! 남대정 이겨라! 남대정 이겨라! 남대정! 안 돼, 안 돼! 아유.
와.
그럼 저만 실패했네요.
아이고, 저런.
아, 너무 슬퍼하지 마요. 이거 먹어요.
진짜요?
네.
준다고 덥석덥석 그냥.
네.
와!
떨어진 건데.
떨어진 거요?
아, 아니.
되게 맛있어요.
아, 아니에요.
<laughs> 저 가린양 덕분에 저기 땅 밑으로 떨어져 있던 제 자존감이 조금 올라온 것 같아요.
저 덕분이에요?
네, 당연하죠.
저는 이거 하나 준 것 뿐인데 제가 이렇게 쓸모있는 사람이 되어서 너무 좋아요.
아, 당연히 쓸모있는 사람이죠.
아, 감사해요.
그럼요. 예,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
예.
네, 판다다 편의점입니다. 네, 사장님.
야, 야.
아, 네, 사장님. 좀 부끄럽지만 가린양이 깬 걸로 좀 많이 드세요. 이게 brain food라고 해요.
박살이 났어. 박살이 났어요. 네.
네, 박살이 났어요. Brain food라고 하는데 이거 많이 먹으면 뇌에 그렇게 좋대요.
네. 아, 그래요?